안녕하세요. 사소한 행복 채널입니다. 오늘은 지난 일월 십육일 인도 타밀나두주 Mamallapuram 해변사원 비치에서 퐁갈 축제를 즐기기 위해서 모여든 힌두교 신자들 모습 영상을 다시 한번 편집했습니다. 이날은 퐁갈 축제 기간이었습니다. 퐁갈은 인도 타밀나두주에서는 가장 큰 힌두교 축제입니다. 작물의 수확에 감사하고 신, 태양, 땅 그리고 가축에 올리는 가장 큰 명절이며 사 일 정도 연휴가 시작됩니다. 시기는 타밀 태양력에 따라 태양 초순에 관측되며 보통 일월 십사일 전후입니다. 전통에 따르면 이 축제는 동지가 끝나고 태양이 염소자리로 들어갈 때 북쪽으로 육 개월간의 태양의 여정의 시작을 나타낸다. 이 축제는 끊다, 넘치다라는 뜻의 의식인 퐁갈에서 유래되었으며 우유에 끊인 쌀을 제기로 수확하여 만든 전통 음식을 말한다. 축제를 기념하기 위해 퐁갈 달콤한 음식이 준비되고 먼저 신들과 여신들에게 제공되며 마투라고 알려진 소들을 숭배하기 위한 것이다. 소들은 목욕을 하고 뿔은 광택을 내고 밝은 색으로 칠하며 목에 꽃을 걸어준다. 신에게 바쳐진 퐁갈은 소에게 주어지고 그 후 가족들에 의해 공유된다. 또 전통적으로 쌀가루를 뿌린 콜람 미술품을 꾸미고 집이나 사원에서 기도를 올리고 가족이나 친구들과 함께 모이고 사회적 유대감을 새롭게 하기 위해 선물을 교환하는 행사입니다. 이날 아침 일출 무렵 해변사원 비치로 가는 길은 넘치는 사람들로 붐볐습니다. 힌두성지 순례자들은 버스 안에 신을 벗고 비치로 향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비치에는 떠오르는 일출 모습과 순례자들의 붉은 옷들로 해변은 모두 붉게만 보였습니다. 특별히 종교 행사는 없었고 다만 남인도의 바라나시 같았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행복하고 즐거워하는 모습이 무척 감동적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